와, 진짜. 아, 이 운동화 진짜 이쁜 것 같대고. 그 디자인도 좋고 색깔도 좋은데 내 주머니 사정이 안 좋다고. 아, 형한테 돈을 좀 빌려달라고 해볼까?
나한테 뭘 빌려달라고 해?
아, 형!
뭐 또 나한테 돈 빌리려고 그러냐?
아, 내가 좀 급한 일이 생겼다고.
또 무슨 거짓말을 하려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라고.
급한 일이 뭔데?
어제 친구랑 싸웠는데 내가 친구 얼굴을 잘못 때리는 바람에 친구 이가 부러졌대고.
이가?
어, 그래서 그거 지금 물어줘야 되는데 돈이 하나도 없대고. 그거 안 물어주면 나 경찰서 갈 수도 있대고.
아, 일진아, 못 속아주겠다.
응. 응?
일단 네 주먹이 그렇게 세질 않아. 아니, 뭐가 앞뒤가 좀 맞는 얘기를 해야 속아주는 척이라도 하지.
아, 아, 형, 그러지 말고 나 돈 좀 빌려달라고.
뭐 어디다 쓰려고.
사카이 운동화 하나 사려고.
그 비싼 걸 왜 사?
엄청 이쁘다고. 그거 신고 딱 나가면 애들이 내 운동화만 쳐다볼 것 같대고.
아무래도 그렇겠네. 네 얼굴은 보기 싫으니까.
그게 뭔 소리냐고. 아, 됐고 돈 좀 빌려달라고.
내가 뭐라고 그럴 것 같냐?
음, 안 빌려준다고?
그걸 알면서 왜 자꾸 물어보는 거야? 어, 신기하네.
아, 형! 형! 아, 진짜. 아, 사카이 운동화 진짜 사고 싶은데. 잠깐만. 보, 봉구? 봉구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해야 되는데 일단 살살 말을 꺼내보자고. 뭔데? 응? 뭐, 뭐가? 왜 아까부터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데? 오늘따라 네가 좀 멋있어 보여서. 오늘따라? 오늘따라가 아니라 난 매일 멋있는데? 아, 그래, 맞아 맞아. <laughs> 응? 왜 욕을 안 하는데? 원래대로라면 바로 욕이 날아올 타이밍이었는데. 내가 너한테 언제 욕을 했다고 그러냐고. 너 오늘 뭔가 좀 이상한데? 이상하긴 뭐가 이상하냐고. 아, 용돈을 다 어디다 써버렸는지 벌써 싹 다 써버렸다고. 아, 벌써? 와, 너는 그 돈을 좀 계획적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넌 아직 남았냐고? 응, 남았는데? 잘 됐다고. 응? 내 용돈이 남은 게 뭐가 잘 됐는데? 응? 아, 아직 용돈이 남았으니까 너 잘 됐다 뭐 이런 얘기 한 거라고. 그게 뭔 소린데? 용돈 남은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슬슬 빌려달라고 말을 꺼내보자고. 저기 보, 봉구야. 아, 여보세요? 어, 엄마. 아, 오늘 저녁? 고등어? 어, 고등어 괜찮은데? 응, 오케이. 아, 엄마냐고? 응, 저녁에 뭐 먹을 건지 물어보려고 전화했는데. 그러냐고.
저 근데 봉구야. 여보세요? 어, 엄마. 어? 그게 뭔 소린데? 오늘따라 고등어 눈이 슬퍼 보여서 고등어를 못 먹겠어? 고등어 눈이 왜 슬퍼 보이냐고. 아, 삼겹살? 어, 나 뭐 삼겹살도 좋은데? 어? 저녁에 삼겹살 먹기로 했냐고. 어. 엄마가 갑자기 고등어 눈이 너무 슬퍼 보여서 못 먹겠다고 하는데? 근데 차라리 잘 됐는데? 나 삼겹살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그래? 에, 그럼 너 좋아하는 거 먹게 돼서 기분이 엄청 좋냐고. 응, 기분 완전 좋은데? 그럼 너 기분 좋은 김에 나 뭐 하나만 얘기해도. 여보세요? 무슨 전화가 저렇게 계속 오냐고. 어, 엄마. 어? 삼겹살을 먹으려고 했는데 엄마 배에도 삼겹살이 있어서 기분 나빠서 못 먹겠어? 저게 무슨 말이냐고. 그럼 오겹살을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응? 허리를 숙이면 삼겹살이 오겹살로 바뀐다고? 아, 아 그럼 뭐 먹을 건데? 간장게장? 아, 간장게장 좋은데? 응, 응? 아니, 무슨 저녁 메뉴 정하는데 그렇게 전화를 많이 하시냐고. 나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간장게장 먹기로 한 거냐고. 간장게장으로 정했는데. 그럼 이제 엄마한테 전화 안 오냐고. 뭐 그럴 것 같은데. 그럼 봉구야, 나 화장실 좀. 돈 빌려달라고 말 꺼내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고. 돈의 디귿자도 못 꺼냈다고. 화장실 잘 다녀왔냐고. 응. 근데 거기 왜 서 있는데? 아니, 난 네가 화장실 갔다가 잘 오나 궁금해서. 그게 뭔데? 아, 아니라고. <laughs> 근데 봉구야, 응? 너 내 친구 맞냐고. 갑자기 그게 무슨 질문인데. 친구 맞는데? 원래 친구는 힘들 때 서로 도와주는 거 맞냐고. 그치? 원래 그런 게 친구 같은데? 이제 말하면 될 것 같대고. 근데 갑자기 그런 걸 왜 물어보는데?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여보세요? 엄마! 또 엄마냐고. 아니, 간장게장은 또 왜 못 먹겠는데? 응? 밥도둑도 도둑인데 집에 들이기가 싫어? 봉구네 엄마 뭐냐고. 아, 그럼 김치찜은 어떤데? 응. 오케이 오케이. 김치찜으로 결정. 어? 아, 그, 엄마가 좀 특이하신 것 같대고. 엄마가 범죄자들을 극도로 싫어해서 어쩔 수 없는데. 아니, 간장게장이 왜 범죄자냐고. 아, 목이 좀 마른 것 같은데. 아, 목 마르냐고. 아, 그러면 그 소파에 앉아 있으라고. 내가 떠다 주겠다고. 내가 그냥 따라 마시면 되는데. 아, 아니라고. 이 친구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다고. 얼른 소파에 앉아 있으라고. 알, 알겠는데.
이제 좀 살겠는데? 그래? 다행이래구. 근데 나한테 물도 떠다 주고 너 왜 그러는데? 그 사실 내가 너한테 부탁할 게 좀 있대구. 부탁? 무슨 부탁인데? 그게 그... 여보세요? 엄마! 또냐고. 왜 내가 말만 하려고 그러면 전화가 계속 오냐고. 김치찜은 또 왜 못 먹겠는데? 어? 김치찜 먹으면 살찜? 저건 너무 억지 아니냐고. 아니, 김치찜이 아니라 뭘 먹어도 살은 찔 것 같은데? 그럼 저녁에 도대체 뭐 먹을 건데? 치킨? 어, 치킨도 좋은데? 어? 어? 야, 봉구야, 너 지금 엄마한테 몰카 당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지금 벌써 몇 번째 전화가 오는 거냐고. 오늘따라 저녁 메뉴에 진심인 것 같은데? 너무 진심이신 것 같다고. 아, 물 잘 마셨는데? 아, 그럼 봉구야, 나 아까 하던 말 계속 해도 되냐고. 아까 하던 말? 응, 그 내가 너한테 부탁할 게 좀 있다고. 아, 부탁이 뭔데? 그게 무슨 부탁이냐면. 여보세요? <laughs> 또 엄마냐고. 엄마 아닌데? 어, 민철아. 어? 아니, 갑자기 무슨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원래 가까운 사이에 돈 거래는 안 하는 거라고 들었는데 너 이렇게 나한테 부담 줄 거면 앞으로 전화 안 했으면 좋겠는데. 무슨 전화냐고? 아니, 민철인데 갑자기 무슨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그래? 근데 그 가까운 사이면 돈은 좀 빌려줘도 괜찮지 않겠냐고. 아닌데. 그러다가 돈 안 갚고 그러면 서로 불편해져서 그냥 돈 같은 건 안 빌려주는 게 좋다고 그러던데. 돈을 잘 갚으면 그런 일이 안 생기지 않겠냐고. 뭐 그건 그렇긴 한데 나는 돈 빌리면 무조건 딱딱 갚는 스타일이라고. 그랬나? 그래. 그래서 말인데. 어, 엄마. 진짜 치킨은 또 왜 못 먹겠는데? 어? 드라마에서 남녀 주인공이 키스를 하는데 몸에 닭살이 돋아서 치킨을 못 먹겠다고? 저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아, 엄마, 그냥 내가 지금 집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어. 야, 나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자, 잠깐만. 그 내 얘기 잠깐만 듣고 내가 이따 전화할게. 어, 엄마. 어, 어. 봉구야. 봉구야, 내 얘기 조금만 듣고. 아, 진짜. 아, 운동화 사려면 돈 빌렸어야 되는데, 아, 말도 못 꺼냈대고. 아, 아니, 엄마, 그 돈 빌려달라는 얘기 들을 뻔했는데 겨우 탈출했는데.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딩굴.